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간명하는 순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주팔자를 먼저 보기 전에 정명론, 다시 말하면 우리 명이 정해져 있다는 데서부터 먼저 출발해야 됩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에 빈부귀천이라고 하죠. 너는 부자로 살아라. 너는 가난하게 살아라. 너는 돈이 없어도 귀하게 살지만 넌 돈이 아무리 많아도 너는 천하게 산다. 이런 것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벌었다고 하면 그건 정명론이 아닙니다. 열심히 노력하지 않은 사람이 어떻겠습니까? 다 열심히 노력하는데 누구는 벌고 누구는 못 봅니다. 이렇게 우리 사주팔자학은 정명론에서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어느 책을 보니까 과거를 알려고든 저 박물관에 가서 보면 과거를 알 수가 있고, 현재를 알고 싶으면 재래시장에 가서 보면 우리의 삶의 형태를 알 수가 있고, 또 미래를 알고 싶으면 그 도서관에 가면 알 수 있다는 얘기가 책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다 좋으신 말씀입니다. 좋은 글이고요. 그런데 우리 팔자에는 이미 그렇게 먼데 가지 않아도 내 명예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다 적시되어 있고 미래가 다 이 팔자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자 공부를 열심히 하게 되면 나의 과거, 현재, 미래를 한눈에 꿰뚫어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아무튼 어떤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자만해서도 안 됩니다. 요즘 신문에 보면은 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활에 일탈을 해서 여러 가지 사회에 무리를 일으키는 경우들이 많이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다 자기 명을 잘 몰라서 그런 행위들을 하는 것입니다. 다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자만해서도 안 되겠지만 또 한편 가난한 빈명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위축될 필요도 없습니다. 옛날 글에 이런 말이 있죠. 대부는 재천이요 소부는 재근이라. 우리 사주명리에서 말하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부자는 하늘에서 낸다는 것이고 재근, 부지런하면 내가 식생활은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우리 명에는 이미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다는 것을 참고로 하시고 우리가 팔자를 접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난번에 이어서 육신의 팔자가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어떤 여자애가 공주님이 태어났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자, 기해년 인월입니다. 자, 경인 그 1의 계미시입니다. 이렇게 계미시에 태어난 이 공주님을 팔자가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지난번 이렇게 팔자가 정해지면 그 다음에 뭘 본다 그랬죠? 이렇게 팔자가 정해지면 육신에 어떤 것이 강하고 어떤 것이 약한가, 신강하냐 신약하냐 이런 것을 본다고 했습니다. 자, 이 팔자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생토 이렇습니다. 자, 경인 일주에 인월에 태어났습니다. 1월 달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자, 이 옆에 수는 뭡니까? 요거는 상관이죠. 병화는 이게 관이죠. 편관입니다. 자, 기토가 있습니다. 기토는 인성이죠. 정인이죠. 자, 이렇게 땅과 하늘을 갈라서 보고 이렇게 첫째, 나부터 우선 신강하냐 신약하냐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내가 신강한지 신약한지를 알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통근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통근. 통근은 이 지지 네 글자에 어디엔가 통근하면 신강하다 그러고 통근하지 못하면 신약하다고 했습니다. 자, 경금이 해보니까 경금의 글자가 없습니다. 자, 이 노래도 없습니다. 일에도 없습니다. 미시에도 없습니다. 이러니까 경금이 이 네 글자에, 지지 네 글자에 어디에도 통근하지 못했네요. 뿌리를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인 일주의 우리의 공주님은 신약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신약하다. 자, 그러면 인성이 정인이 강한지 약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인은 기토인데 여기, 여기, 여기 연월일시 다 정인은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인성은 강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병인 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관은 병의 글자니까 여기, 여기, 여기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관도 관성도 강하다. 상관은 어떻습니까? 상관도 연지에 뿌리를 내리고 있으니까 자, 강하다.
자, 그러니까 이 공주님의 팔자는 자, 이 정인도 강하고 편관도 강하고 상관도 강한데 나만 뿌리가 없으니까 신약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신약하다. 이렇게 제일 처음에 팔자가 형성되면 그 신강, 내 몸부터 시작해서 이 천간에 떠있는, 드러나 있는 천간의 글자가 강한지 약한지를 먼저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통군의 유무로 강약을 따졌다면 그 다음에는 뭘 본다고 했습니까? 격국을 따진다고 했습니다. 자, 격국을 왜 따지죠? 격국을 따지는 이유는 희신과 기신을 가려내기 위해서 격국을 따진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내 팔자 8글자 중에 어떤 글자가 가장 힘이 세냐, 어떤 육신의 글자가 성분이 가장 힘을 가지고 내 팔자를 주도하는 역할을 하느냐, 이걸 보는 것입니다. 이제 격국을 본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희기신을 가리는 잣대가 되고, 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글자 중에서 가장 어떤 글자가 힘이 세냐, 다시 말하면 이 일간 하나만 가지고 신강하다 신약하다 하는 것은 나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지만, 이제 격이라고 하는 울타리 속으로 들어온다는 건 우리가 되는 겁니다. 우리 한 가정이면 우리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정에서, 우리 가족 중에서 누가 제일 힘이 세냐, 우리 중에서 힘이 제일 센 사람을 그 글자를 격으로 잡는 것입니다. 자, 격은 어디서 잡는다고요? 격은 월지에서 잡는다고 했습니다. 자, 월지에서 잡는데 이 월지 인의 글자에서는 뭐가 있습니까? 무도 있고 병화도 있고 갑목도 있습니다. 자, 이 글자 세 개 중에서 이 천간에 투관되어 있는 글자가 어떤 것이냐 본다고 했습니다. 자, 갑목은 없습니다. 투관된 게. 근데 두 번째로 병화가 투관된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가 없다면 또 토의 글자라고 하는데, 이 글자가 중간에 있으니까 병화가 이 팔자에서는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병화가 뭡니까? 이 사람은 편관입니다. 편관이 강한데 월령까지 얻었으니까 편관이 아주 관성이 아주 왕한 기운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격은 이 사람의 편관입니다. 편관, 관성이 아주 강하고 왕한, 강하고 왕한. 강과 왕이 그 전에 어떻게 설명드렸어요? 강하다는 것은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강하다고 했지만, 왕자는 기를 얻어, 다시 말하면 원령을 얻었을 때 왕하다고 했습니다.
이 월령까지 얻었기 때문에 이 관성이 이 여명에게는 아주 강하고 왕한 그런 명을 태어났습니다. 관이 왕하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난번에 인이 왕하다, 관이 왕하다 하는 얘기는 왕한 성분이 나타나는 것은, 관이 왕하다는 얘기는, 관은 뭡니까? 우리 요즘 같은 얘기하면 옛날에 녹봉을 받는다고 했는데 요즘은 공무원 같은 거죠. 네, 국가에서 녹을 주는 그런 직업을 갖더라도 국가에서 녹을 주는 녹봉을 받는 공무원 같은 그런 계통으로 얘가 앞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팔자가 정해지면은 격국을 잡고 격에서 이 사람이 앞으로 진로가 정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잠깐 처음에 그 신강약을 타고 격국을 공부할 때 그런 말씀 드렸죠. 이 격이 형충을 당하게 되면 격을 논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팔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형충을 당하는 글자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편관이 아주 왕한 성부도 나왔으니까 얘는 앞으로 관록이 아주 대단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팔자가 정해지면 하나하나 얘가 돈을 벌 건지 가난하게 태어날 건지 인성이 왕할 것인지 관록이 있을 것인지 이렇게 자기의 팔자 전체에서 격이 잡혀지면 그걸 기준으로 해서 전부 다 하나하나 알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격까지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 격이 이렇게 갈라진다고 했습니다. 그럼 아까 제가 격을 잡는 이유가 희귀신을 가리는 잣대가 된다고 했습니다. 자, 편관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쪽에 토나금, 다시 말하면 인비 쪽에 글자가 만약에 온다면 이쪽에 글자가 희신이 되겠죠. 네. 이쪽에 만약에 식조관 쪽에 글자가 온다면 이건 기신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희신과 기신을 가려놨습니다. 사실 희신과 기신이 가려졌다 하더라도 이것이 전반적으로 다 중요한 잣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희신이 와갖고 오히려 나한테 불리한 경우도 있고 기신이 와가지고 나한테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은 그런 단계가 아니니까 희신이 좋은 거고 기신은 나쁜 거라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토나 금의 글자가 인비의 글자가 만약에 대운이나 세운에서 온다면 이것은 희신이 될 것이고, 이쪽에 식재관 쪽에서 오는 글자가 만약에 온다면 기신운이 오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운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대운이 등장되는 것입니다. 자, 올해는 기해년입니다. 기해년의 기해는 음의 글자입니다. 양남, 음녀는 순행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명이니까 이건 순행합니다. 그러니까 팔자를 보는 순간에 올해는 음의 해니까 여명은 대운은 무조건 순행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자명은 무조건 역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 대운을 하나 적어놨습니다. 여명은 지금 이게 순행합니다. 정무기, 경신, 임계로 이렇게 나갑니다. 4살, 14살, 24살 이렇게 대운이 변하지만 남자는 역행한다고 했습니다. 역행한다고 했으니까 을, 갑, 계, 임, 신, 경 이렇게 거꾸로 가게 됩니다. 자, 이것을 역행한다고 하고요. 이거는 순행한다고 했습니다. 자, 올해 기해년에 태어난 여자애는 무조건 다 순행해서 나갈 것이고, 남명, 남자의 아기라면 무조건 역행해서 대운이 적용될 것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팔자에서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어 육신이 강약을 따지고 그 다음에 대운을 격국을 잡아가지고 희귀신을 가리고 또 그 격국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알아낸다면 일단 팔자체에서 가는 순서입니다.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곧 도착 예정인 자기장차 열차는 7번 열차이므로 고객 여러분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알 수 있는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공망을 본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공망이 두 가지로 형성되는데요.
다시 한번 안내 드립니다. 곧 도착 예정인 자기장치 열차는 7번 열차이므로 고객 여러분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태어났을 때 공망이 있고 또 두 번째로는 공망이 변하게 됩니다. 그러나 처음에 체에서 태어날 때 공망이 어떤 것인가? 자, 공망이 지금 옛날에는 고법에는 연주를 통해서 공망을 봤습니다만은 지금 신법이니까 경인 일주로서 공망을 보게 됩니다. 자, 경인 일주에서 공망을 본다면 어떻게 본다 그랬죠? 지난번에 야, 인에서 경이 출발한다고 했습니다. 인은 어디죠? 여기죠. 인에서 경이 출발하면 경신, 임계, 갑을 떨어지는 자리가 공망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갑을 떨어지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오하고 미가 공망입니다. 이렇게 공망하게 되면 몇 가지가 있죠. 첫째, 공망이 이 여명에게는 오미가 공망입니다. 이 오미가 공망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뭡니까? 순중공망입니다. 또 하나가 있죠. 그 다음에 오행공망이 있습니다. 오행공망이 있는데 또 하나는 이제 공망, 4대 공망도 있습니다만 4대 공망은 요즘 치지 않습니다. 예, 4대 공망은 육십갑자 화갑자에서 만들어진 글자인데요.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몰라도 괜찮습니다. 다만 공망 왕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손으로 다 짚은 것은 순중공망입니다. 그 순중공망의 오와 미가 공망입니다. 그럼 오행공망은 어떨까요? 오하고 미가 공망이면 이건 화고 이건 토인데, 그럼 화도 오행공망이고 토도 오행공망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앞에 글자만 보시고 뒤에 글자는 보지 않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미공망이라면 지지에서 오미공망이니까 오는 없지만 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가 요게 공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앞에 글자 갖고 받는다서 화공입니다. 오행공망은 화가 공망이 됩니다. 천간에 병화가 떠 있습니다. 이것도 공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명에는 지지의 순중공망이 오미인데 미가 들어있으니까 미가 순중공망이 되고, 병화가 떠 있으니까 이게 화공이 돼가지고 간공이 된 것입니다. 오행공망이 되죠. 자, 이렇게 공망이 순중공망이 돼 있고 오행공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오행공망이 돼 있고 순중공망이 돼 있다면 아까 오와 미가 있을 때 공망이 오미일 때 오만 사용하고 미는 적공에서 배제한다고 했는데, 다시 말하면 신유가 만약에 공망이라면 이건 뭐 두 개가 다 금공이니까 오행공망이 금이 되겠죠. 만약에 진사가 만약에 이렇게 그 공망이라면 이건 토와 이건 저 화니까 토화가 공망일 때 요 앞에 글자로만 오행공망을 봅니다. 뒤에 글자는 무시해도 된다 이럽니다. 다시 말하면 또 인묘가 공망이다 이러면 이건 두 개가 다 목공이니까 그냥 목으로만 공망, 오행공망이 목으로 잡으면 되는데, 또 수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앞에 글자가 두 개의 글자가 같이 연결되어 있을 때 그 성분이 다른 글자가 있을 때에는 앞에 글자를 기준으로 해서 공망을 잡는다. 뒤에 글자는 무시해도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오행공망은 같은 성분이 있을 때, 다시 말하면 인묘라든지 신유라든지 이렇게 같은 성분이 있을 때 말할 것 없이 그냥 목공이고 금공이면 되겠지만, 진사라든지 오미라든지 이렇게 섞여 있을 적에는, 오행이 섞여 있을 적에는 앞에 글자로 오행공망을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공망왕기는 뭐냐? 공망왕기라는 것은 우리가 왕하다는 얘기는 우리가 원령을 얻으면 왕하다고 했습니다.
자, 월령을 얻었느냐 못 얻었느냐가 갖고 왕하다, 쇠하다라고 분리시켰는데, 자, 이 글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에는 지금 보면 오행공망인데 인의 글자에서 지금 인은 병화에서 뭡니까? 생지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월령을 얻었죠. 월령을 얻으려면 생록왕을 얻으면 월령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월지에서 병화가 생지를 얻었기 때문에 왕기를 띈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가 원래 격이 이 편관격이었는데 이게 공망이면서 또 왕기까지 띄니까 이 관록이 이 우리 공주님이 성장하게 되면 관록이 아주 대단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공망 왕기까지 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공망 왕기까지 보았으면 그 다음에 보는 것이 뭘 볼까요? 이 팔자 지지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신살이 있습니다. 자, 신살까지 여기다가 이제 붙여놔야 됩니다. 먼저 그 포태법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태법에 자, 이 처음부터 경일간이 해에는 포태법이 뭡니까? 네, 이거 태지입니다. 그렇죠? 네. 포태양하는 태지가 아니죠. 경은 해에서 병지가 되네요. 태지가 아니고 경은 해에서 병지가 됩니다. 병지는 역마에 속하죠. 네. 그 다음에 이는 절지가 됩니다. 아, 절지는 포태양, 절태양 하는 그런 거죠. 예. 그 다음에 같습니다. 미는 경에서 미는 어떻게 하면 대지가 되겠죠. 대지입니다. 자, 대지를 한번 볼까요? 경에서 경은 어디서 출발한다 그랬습니까? 인에서 출발한다. 인에서부터 포태양, 생욕, 대지입니다. 겁재, 천지, 연월, 월살이면서 대지에 속합니다. 자, 이렇게 포태법을 12운성으로 이렇게 적어놓고, 그 다음에 12신살까지도 같이, 이건 절태양, 포태양, 그래서 겁재, 그 제살로 들어가요. 자, 아니죠? 아, 맞죠? 절태양, 절태양. <clears throat> 이렇게 포태법까지 팔자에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오늘 미시에 태어난 우리 공주님을 팔자에다가 이렇게 순서대로 쫙 적어놔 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팔자에서는 제일 힘이 센 글자가 편관이라고 했습니다. 편관이 공망이면서 또 왕기까지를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팔자가 정해졌다면 우리 공주님한테는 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것처럼 뭡니까? 공부를 잘할까요? 못할까요? 아까 편관이었으니까 관성이니까 공부를 잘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보는 게 아닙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자에서 정명론의 입장에서 정해져 있다고 했습니다. 관성이 왕하다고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법 없습니다. 관은 관이고 인성은 인성입니다. 우선 공부를 잘하려면 인성이 있어야 되겠죠. 아까 여기 보니까 정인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정인이 그 기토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토도 공부를 잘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따지면 내가 공부를 잘할 것인지 돈이 있을 것인지, 심지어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제사를 잘 지낼 건지 안 지낼 건지, 왜? 이 인미라고 이렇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 야, 인미는 귀문의 글자입니다. 이렇게 인미의 글자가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또 조사님을 모시는데도 아주 지성껏 잘 모시는 그런 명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면 조사님을 잘 모시고 조사님을 소홀히 하는 것도 팔자에서 이미 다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장남이고 장손인데도 제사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밤낮 지탄의 대상이 됩니다만은 이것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타고난 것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공주님 같은 경우는 여자 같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조사님을 모시는데 아주 지극정성으로 잘 모시는 그런 명으로 태어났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가 기본적인 팔자를 정해놨으면 요거는 체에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요 대운이 등장됩니다. 얘가 만약에 여자이니까 결혼을 몇 살 때 할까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대운이 어떤 대운이 됐을 때, 어떤 대운에서 어떤 면이 왔을 때 얘가 결혼하게 될까요? 이런 문제까지도 전부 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자, 체에서 다시 이제 용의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체라면 대운이 들어가 있는 것이 용입니다. 또 용을 대운이 지나면 또 우리가 1년짜리가 들어가 있는 이렇게 세운이 있습니다. 세운을 접목시켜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예를 잠깐 들어본다면 이렇게 이제 무진대운이 왔다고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무진대운이 왔습니다. 무진대운이 오게 되면 무라는 글자는 뭘까 아닙니까? 아까 그 인성 아닙니까? 이게 인의 글자입니다. 자, 인의 글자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인의 글자가 들어왔는데 상관의 글자하고 이렇게 이걸 합반이라고 한다 그랬죠? 네, 이렇게 합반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합반하는 문제. 또 이렇게 합반했을 때 우리가 무괴합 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월령에 달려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월령이라는 글자는 어떤 거입니까? 월지나 대운지가 화의 글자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합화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본다고 했습니다. 자, 이 글자는 무게는 합반이 됐는데 합화하는 글자는 없습니다. 합화가 되려면 원력을 얻으려면 이놀이 요 월이 또는 대운지에서 화가 있어야 되는데 화가 없습니다. 여기는 목이고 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합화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를 다음 시간부터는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